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 주택은 충청북도 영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충북 영동군 학산면 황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주인공이고요. 오늘 주택은 혼자 떨어져 있는 나홀로 주택입니다. 남동향을 바라보는 전원주택, 지금 영상에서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이 본체 건물이고 그 앞쪽에 창고와 그리고 방 하나가 있습니다. 주택 뒤쪽과 주택 오른쪽에 전부 경작 중인 토지고요. 경계와 면적부터 안내를 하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총 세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이 있는 부분이 대지로 백구십구 점 육 평이고 주택 뒤쪽으로 전 백칠십이 점 사 평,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 전 사백구십삼 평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토탈 팔백육십오 평을 이전받게 되고요. 주택은 남동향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오늘 촬영하면서 이 주택은 정말 혼자 떨어져 있으면서도 잘 가꾸어져 있는 주택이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특히 주택 오른쪽에는 이제 블루베리가 심어져 있는데 이제 삼 년 차가 지나서 올해부터는 좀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도 여러분들이 매수 결정할 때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내용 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토지가 상당히 넓은 전원주택이고 충청북도 영동군 학산면 황산리입니다. 대지 한 필지를 기준으로 대지 뒤쪽에 전 백칠십이 점 사 평, 그리고 오른쪽에 블루베리가 심어져 있는 부분 사백구십삼 평에서 팔백육십오 평을 이전받고 주택은 삼십 점 일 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별채와 창고가 있고요. 오늘 주택 내부 구조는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 그리고 다용도실이고 난방 기름 보일러, 화목 보일러 겸용으로 쓰고 수도도 상수도, 지하수 겸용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지어졌고요. 토지 등기 있고 건물도 등기가 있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해 있는 충북 영동군 학산면 황산리라는 지역이고요. 학산면사무소와 멀지 않은 곳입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 십 분 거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시장과 터미널이 차량 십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영동군청까지는 차량 이십 분, 영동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대략 사십 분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주택 기준으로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산 전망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아주 정말 한적하고 조용한 곳이고요. 게다가 주택이 있는 위치 자체가 마을과 떨어진 한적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주택 살면서 조금 주택이 밀집된 곳이 아닌 다른 사람의 간섭이 조금 덜 할 수 있는 혼자 떨어져 있는 주택을 찾는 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주택을 기준으로 주변에 무덤은 있지만 철탑과 축사는 없습니다. 다시 주택 쪽으로 다가가고 있고요. 이제는 제가 걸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앞에가 진입도로인데 진입도로는 포장도 다 되어 있고 차량 들어가는 데 있어서는 어떠한 어려운 점도 없었습니다. 마당 안쪽까지 주차가 가능하고 마당 안쪽에 차는 세 대에서 네 대 정도까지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곳에서부터 경계 지점인데 입구 쪽에서 보이는 앞쪽 산 전망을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주택을 보기 전에 왼편에 이제 창고와 방 하나가 있는데요. 요 왼쪽 보시면 창고도 상당히 넓습니다. 창고가 넓은 게 위쪽에 블루베리를 많이 심었기 때문에 그 농작물 이렇게 관리하려고 이렇게 창고를 크게 만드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동을 하면 이곳은 지금은 창고로 쓰고 있지만 이곳은 방입니다. 요 안에 방도 있고 그리고 옆쪽에는 욕실, 화장실 욕실도 있기 때문에 잘만 정리를 하면 완전히 온전한 별채로 사용이 가능한 공간이고요. 이제 주택인데 주택은 남동향을 바라보는 전원주택이고요. 일단 주택을 보여드리기 전에 옆쪽에 제가 말한 그 블루베리가 심어져 있는 부분, 그곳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내년부터 수확이 가능하다는 것은 어찌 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전원생활하면서 일정 소소하게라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블루베리는 위로 조금 올라가면 주택보다 살짝 지대가 높은 곳에 하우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시 밑에 쪽으로 내려가면 옆쪽에 하우스도 한 동이 있는데요. 저곳은 건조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곳이고요. 주택 뒤쪽에도 텃밭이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 제가 보여드린 지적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택 뒤쪽에도 넓게 펼쳐져 있고 주택 뒤쪽은 블루베리가 아니라 이제 일반적인 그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고 일반 텃밭 용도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또 한쪽에는 닭장이 설치되어 있었고요. 오늘 주택은 팔백 평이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가셔서 보시면 상당히 넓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제가 영상으로 꼼꼼히 보여드리지만 그래도 실제로 가셔서 보시는 게 확실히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 이제 문을 열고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신발장이 있는 현관 부분이 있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들어가면 거실과 그리고 주방이 사선으로 오픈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주택은 빛이 잘 들어오고 소파에 앉아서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려보면 멋진 산 전망이 이렇게 보입니다. 주택 내부 구조는 방이 세 개가 있고 욕실 두 개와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고요. 먼저 요 가장 가까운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 옆쪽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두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도 왼편 보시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거실에 있는 화장실 욕실입니다. 주택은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왔고 현재까지 매도인이 거주를 하면서 관리를 했기 때문에 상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제 주방을 보여드리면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싱크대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으로 많은 수납 공간이 있고 옆쪽에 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또 이 문을 열면 추가적으로 증축된 부분이 있습니다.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이고 김치, 김치냉장고도 두 대 정도는 더 둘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곳이 안방이고요. 안방에는 추가적인 욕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조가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충청북도 영동군 학산면 황산리라는 곳이고요. 정말 넓은 토지가 펼쳐져 있는 곳입니다. 나홀로 떨어진 그런 조용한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고요. 팔백 평이 넘는 토지와 그리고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온 이 전원주택까지 포함을 해서 매매가는 이억 원입니다. 물론 이 이억 안에 블루베리 그 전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수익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가 있습니다. 그 전원주택박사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